기쁘다 구주 오셨네. 4분의 2박자인데요. 4분의 2박자란 4분음표를 한 박자로 생각하고 한 마디 안에 두 박만 들어있어요. 그래서 항상 노래는 강박으로 시작하잖아요. 강야. 그러니까 두 박자밖에 없으니까 어떻게 될까요? 강야, 강야, 강야. 그러니까 왠지 노래가 좀 급하게 느껴져요. 예, 4분의 2는요. 그래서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네, 이렇게 강을 두 박자마다 넣어주셔서 조금 힘있게 치셔야 돼요. 자, 가보겠습니다. 시작. 리듬. 네, 여기 다시 해볼게요. 도시라 솔파미레도. 자, C, B, A, G, F, E, D, C. 이런 걸 스케일이라고 그래요. 스케일. 그래서 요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요. 손가락 번호가 중요해요. 하고 여기서 또리를 3번을 이렇게 뒤집어서 내려오셔야 돼요. 올라갈 때는 또리까지 하시고 엄지를 네, 이렇게 F에다 놓으시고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네, 이 노래 하시기 전에 이 연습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시 처음부터 갈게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그 다음에 손을 떼시고요. 네, 여기로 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온 교회 여에서 3번으로 바꿔주세요. 여기도 3번, 여기도 3번. 둘, 셋, 네, N. 네, 손을 많이 벌려서 이렇게 뒤집는 거. 네, 오른손을 연습을 충분히 해주셔야 돼요. 네, 오른손이 빠르기도 하지만 손가락 번호가 작고 이 음역이 넓기 때문에 뒤집어주는 부분도 많고 똑같은 음에서 손가락을 빨리빨리 3번으로 바꿔주는 데도 많지요. 11마디 3번, 예, 여기도 바꿔줘야 되고 또 17마디도 이렇게 뒤집어서 바꿀 수 있고, 네, 손가락 번호 잘 보시고 따로 연습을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왼손 코드는 4분의 2박자라 얘도요, 두 박자마다 바꿔줘야 돼요. 그러다가 세 번째 마디 보시면 G7이 하나가 끼어 있지요. 그러면은 결국은 한 박자만 치고 또 바로 넘어가야 돼요. 그래서 그런 게 좀 어려운데요. 조금 천천히 가볼게요. 하나, 둘, 기쁘다 구주 오셨네. 이렇게 한 박자씩 오셨네. 그 다음에 F, G7, 그 다음에 C, 그 다음에 또 C를 쳐야 되죠? 또 C를 치고, 네. 코드가 없으면 똑같은 코드를 계속 치는 거예요. 마디가 바뀔 때마다 12마디 찬양하여라. 그 다음에 G7 냥하여라. 아, 다, 아, 자, 아, 냥, 차, 아, 아, 냥. 여기서도 하, 여, 라. 네, 여기는 한 박자씩 쳐야 돼요. 그러니까 빰, 빰. 네, 이렇게 빨리빨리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연습을 따로따로 하세요. C, G, C, C, G7, C. 네, 그 다음에 아멘은 두 박자씩 쳐주시면 되는 거죠. 네, 반드시 따로따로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양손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하나, 하나, 하나. 3번. 둘, 셋, 둘, 셋. 하나, 하나, 하나. 그 다음에 아멘 해볼까요? 아, 엄지손가락 세워서 강하게 치세요. 네. 이렇게 누이지 마시고 엄지는요, 엄지랑 pinky 항상 얘네 둘은요 세워서 치셔야 돼요. 소리가 그래서 이렇게 강하게 나야 돼요. 네. 요 손목이 눕혀지지 않도록, 네, 이렇게 평평하게 만드시고, 네. 자, 따로따로 연습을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